왜 껌껌해졌지? 어디야 여기?
Warning devices are required on all mobile equipment.
내려가요.
However, alarms and flashing hazard lights have been found to agitate the high-energy pellet and have therefore been disabled for your safety.
뭐야? 알람과 깜빡이는 경고등이 고에너지 펠릿을 교란해서 비활성화됐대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오지마 오지마. 뭐야? 쏘고, 아, 이렇게 튕겼다가 다시 일로 오나 보네요. 오케이. 우리의 목표가 그렇다면 여기에 쏘면 되겠지? 얘가 일로 가니까. 가봐. 아, 이렇게 갔죠.
Good. Now use the Aperture Science unstationary scaffold to reach the chamber lock.
사이언스 비고정 발판을 이용하여 격리실로 이동하라고? 아, 요거를 이용해서? 아, 그러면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요. 어디에 생겼지? 아, 그럼 일로 가면 되겠다. 아! 아! 잘못 왔어. 아! 잘못 왔어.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다. 점프. 아, 다시 갈 수 있네요. 다시, 다시. 잘 뚫은 거예요? 여기 너무 저쪽에다 뚫었나? 다시 뚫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저 딱 왔을 때 이거 딱 들어갑시다. 이때야! 그렇지! 구엉! 어? 아, 너무 앞이야. 아, 젠장. 잘 뚫어야겠다, 여기. 더 뒤쪽으로 뚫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뚫으면 여기 보이는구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보고 들어갑시다, 우리. 보고 뛰어요. 무슨 다이빙 하듯이, 으아, 그냥 허공 보고 뛰었어. 이렇게 오면, 딱 왔을 때, 그렇지! 땅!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제. 7번 방이네요. 튜토리얼 같은데, 이거. 본 게임은 얼마나 어렵다는 거지? 이런 건 공간 감각이 좋아야 돼요. 공간 감각. 갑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8번. 8번 실험실로. 실로. 불러오는 중. 왔죠?
Please note that we have added a consequence for failure.
8번. 실패할 경우 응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Any contact with the chamber floor will result in an unsatisfactory mark on your official testing record, followed by death.
실험실 바닥에 접촉할 경우 공식 실험 결과 보고서에 불만족 평가가 매겨지며 처벌이 사형이래요.
Good luck.
뭐야, 무슨 말이야? 아, 바닥에 접촉하면 안 되나 봐요? 그래? 일단 에너지볼이 발사됐어요. 봅시다. 왔다가 일로 오는구나. 그럼 일단 여기다 쏴야겠죠? 그러면 이 볼이 어디로 가냐면 아, 이렇게 다시 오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 에너지볼이 일로 들어갔을 때 여기 튕기기 전에 내가 이걸 포탈을 또 쏘란 얘기네. 오키도키요. 체크했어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땅 쏴서 꾸앙꾸앙. 엥? 이거 여기, 아, 잠깐만. 이러면 튕기는데? 아, 이렇게 다시 가네. 아, 정확한 메커니즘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 건지. 일단 쏜 곳으로 뭔가 포탈이 뚫린다는 건 알겠는데 어디가 들어가는 곳이고 어디가 나가는 곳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딘가 뚫으면 그 두 군데가 이어진다는 뜻인가? 그리고 우리가 뭔가 어디 갈 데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여기로 왔어요. 일단 에너지볼은 잡았으니까 괜찮으니까 잡은 상태에서, 아, 여기 포탈이 열렸으니까 왠지 여기에다가 만들어서 얘가 왔을 때 딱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바닥에는 가지 말고 이렇게 포탈 이동해서, 자, 뒤에 봅시다. 보면 올 거예요. 얘가 뒤로 오죠? 멈춰! 그렇지! 이때 후들거렸어요. 이거 떨어지면 사형이라니까. 아우, 무서워가지고. 아우, 에너지볼. 아우, 무서워, 무서워. 폭발하면 어떡해요. 자, 끝에 왔을 때 점프!
Very impressive. Please note that any appearance of danger is merely a device to enhance your testing experience.
그렇지. 자, 위험이 동반되는 이유는 귀하의 실험 결과를 향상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목숨이 걸려있으면 진짜 신중하게 행동하게 되겠죠. 떨린다, 떨려. 가봅시다. 오늘은 이 tutorial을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합시다, 우리. 19개 tutorial을.
The Enrichment Center regrets to inform you that this next test is impossible.
자, 강화센터에서 알립니다. 유감스럽게도 이 다음 실험은 실행이 불가능하대요.
Make no attempt to solve it.
해결을 시도하지 마십시오. 헉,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함정인가? 9번 스테이지인데 해결이 불가능하대요. What the freak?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큐브를 여기로 가지고 갈 수 없다고 했잖아요.
The Enrichment Center apologizes for this clearly broken test chamber.
이 실험실은 확실하게 잘못되었으며 강화센터는 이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쏠 수 있나 여기? 포탈 생성할 수가 없네. 안에도 포털이 아무것도 없죠. 일단 여기 포털이 하나 있으니까 저 위로 올라가 볼까요?
Once again, the Enrichment Center offers its most sincere apologies on the occasion of this unsolvable test environment.
자, 올라갔죠. 이 위에서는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오케이. 알았어요. 아, 잠깐만. 이걸 가져오기 전에 이 상태에서, 아, 아니다.
Frankly, this chamber was a mistake. If we were you, we would quit now.
잘못 설계됐대요. 그만두는 게 현명하대요. 속지 않아 너에게. 이거 가져옵시다. 가져와요. 점프해서 둡시다. 여기 두고 우리 같이 이렇게 올라가서 포털을 저 뒤에다가 싸요.
No one will blame you for giving up.
생겼죠?
In fact, quitting at this point is a perfectly reasonable response.
그래서 다시 내려가요. 헉! 안 돼! 아, 저거 가지고 와야 되는데? <laughs> 아, 나. 야, 큐브, 큐브, 큐브. 큐브 가지고 와요. 자, 가자. 여기다가.
Quit now and fantastic.
자, fantastic.
You remain resolute and resourceful in an atmosphere of extreme pessimism.
에? 거짓말인 것 같죠? 저거 안 된다는 거. 다 된가? 다 됐나? 아, 왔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포탈이라니. <laughs> 포탈 샀으니까 해봐야죠. 아, 약간 무서운데 괜찮네요. 이제 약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포탈을 열어서. 잠깐만. 캠이 조금 끊겨서 껐다 켤게요. Tutorial만. 아, 그래도 끊겨. Tutorial만 해보고. 오늘의 목표입니다. Tutorial. Tutorial 다 하기. 짧게 해보고 잡시다. 우리 내일 방송도 없으니까 너무 아쉬워서.
Hello again. To reiterate, previous
응? 경고? 이 실험은 운동량.
momentum.
오, 어쩌라고. 안 들렸어. 나 못 들었어. 네가 뭐라고 하는지. 아, 또 그냥 해야 되는구만. <gasps> What the fruit? 일단 연다. 일단 열어요. 아. 점프! 됐죠. 여기까지 성공. 보자. 1번 들어가요. 뛰어내려서 포탈에 들어가요. 2번은 그냥 점프를 일자로 하라고? 일단 저기를 가야 되죠, 우리가. 그러면 포탈 하나 뚫어, 일단 바닥에 뚫어서 떨어지라고? 밑에 볼까요? 밑에 뭐가 있나? 포탈 이렇게 뚫을 수 있나? 아, 잠깐만. 뭔지 알겠다. 저기 뚫었으니까 여기다 포탈 뚫어요. 헉! 뭐야? 아, 여기 포탈이 있네요? 뭐지? 하나 더 뚫어볼까요? 다시, 다시. 여긴 안 뚫려. 아, 바닥에다가 만약에 일로 제가 떨어지면 일로 떨어지겠죠? 다시?
뭐 어쩌라는 거야? 일단 떨어져 볼까요?
Spectacular.
어? 된 거야?
You appear to understand how a portal affects forward momentum, or to be more precise, how it does not.
아, 떨어졌더니 나오면서 얘가 그냥 일자로 내가 발사된 거네요. 그거를 뜻하는 그림이었네. 뭐지? 포탈이 그냥 일자로 발사한다는 건가? 아니면 이 옆에 이 파란색이 뭔가 영향을 끼치는 걸까요? 되게 정확한 정보를 안 줘서. 이건 또 뭐야? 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빨간 포탈 열림? 어디에? 뭐야 뭐야 뭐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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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숨어요? 뭐야? 위에 열렸나? 아니네요. 잠깐만. 아, 여기 밑에 있죠, 이거. 그러면 여기다가 뚫어요. 그러면 여기로 밑에 우리 떨어지면 일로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앞으로. 떨어집시다. 우!
Momentum, a function of mass and velocity, is conserved between portals.
됐다. 아, 포탈 간의 질량과 속력의 운동량이 그대로 유지된대요.
In layman's terms, speedy thing goes in, speedy thing comes out.
그래서 제가 빠르게 떨어지면 중력에 의해서 빠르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나오는 포탈이 벽면에 붙어 있더라도 그 떨어지는 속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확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점이 두 개네? 이건 뭐 점이 두 개인 건 뭐 어쩌라는 거지? 아, 여기 있구나. 그러면 밑에 포탈이 있죠. 그러면 일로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다 뚫어요. 자, 다이빙! 우! 성공했습니다. 안녕. 야, 이거 이번 탄은 진짜 제대로 알았다. 무슨 말인지. 떨어질 때 그 속력을 유지하면서 나오는데 그대로 가져온다. 그 속력을. 오키도키. 몇 탄이지? 지금 10탄이죠, 이제. 좀 많이 반 이상 했어요, 우리 그래도. 좋아, 좋아. 이 게임도 스토리가 있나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튜토리얼이니까 지금은.
The Enrichment Center promises to always provide a safe testing environment.
항상 안전한 실험 환경을 제공할 것을 약속합니다.
In dangerous testing environments, the Enrichment Center promises to always provide useful advice.
뭐가 많이 소리가 들린다. 그런 게. 뭐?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면 유용한 조언을 제공할 걸 약속한다고?
For instance, the floor here will kill you, try to avoid it.
<gasps> 뭐? 아, 이 실험실의 바닥면은 나를 살해할 수도 있대요. 잠깐 보자. 어떤 바닥면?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된 거죠? 일단 포탈을 찾아보자. 저기 뭔가, 아, 우리 포털은 여기 있고, 저기 에너지볼이 하나 있고, 잠깐만. 움직였다. 포털이 움직이나 봐요. 이쪽으로 갔다가, 다음 포털은 어디야?
어디야? 반대쪽에 생겼나? 다시 이쪽으로 생겼어요. 근데 여기 너무 멀죠? 이거 만약에 이쪽으로 포탈을 우리가 들어가면 바로 떨어져요. 어떡하지? 반대편에 뭐가 붙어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이 반대쪽에 쏘긴 쏘는데, 그러면 일단 쏘봅시다. 쏘고 봅시다, 안에를. 이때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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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일로 왔구나. 이 다음에 이거 뭐지? 이 버튼은 뭐죠? 오케이. 이 다음에 어쨌든 지금 여기 아니면 저기 아니면 여기만 포털이 생성되는데, 우리가 여기가 아닌 여기랑 여기로 나오게 되면 지금 이 바닥에 떨어 죽잖아요. 떨어 죽잖아요. 뭔가 방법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위에는 뭐 없나? 아, 뭘까? 어떻게 해야 될까? 바닥에는 안 써지죠. 헉! 바닥에 써지네? 너무 가까워. 포탈 너무 가까이 쐈어. 아, 무서워. 잠깐만요. 그러면 우리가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떨어져야지 그대로 쭉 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여기 쏘고 저기다가 쏘면 우리가 일로 내려갑시다. 그러면 떨어지는 힘이 있으니까 여기에 일자로 이렇게 오지 않을까요? 간다! 아, 안 되네. 죽었다. 아, 틀렸어. 이게 아니야. <laughs> 처음으로 죽었네요. 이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다 쏴볼까요? 근데 위에다 쏘면 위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헉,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못 쏠 것 같아. 맞을 것 같아서 저거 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여기 어렵다. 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일단? 여긴가? 야, 여기가, 아, 일단 나중에 나가는 건데 왠지 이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뭔가 가는 거고, 이 파란색 선들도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바닥에 하나 뚫어서 봅시다, 일단. 쏘면 근데 절로 나오잖아요. 내가 일로 떨어지면. 그럼 죽는데 바닥에? 딴 데 쏠 데가 없나? 여기 말고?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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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쪽으로 오면. 아, 어떻게 하는 거지? 한 번 더 죽어볼까요? 이거 목숨이 있나? 상태에서 들어가요. 뭐야? 아닌데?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 <gasps> 무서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이렇게 쏘면 어떻게 되지? 둘이? 포탈에 포탈이 싸져요? 아, 포탈에 포탈이 안 싸지는구나. 그래. 그만. 아, 안 되는데. 일로 가면 똑같이 되죠. 아, 어렵다 이거. 처음으로 좀 많이 걸린다. 그치, 여기 쏠 수 있는 데가 여기 벽 아니면 천장밖에 없어요. 이거는 뭘까? 그렇다고 여기 뭐 천장을 쏠 수 있는 재질도 아니고 어디로 가야 할까? 이 바닥에는 안 되나? 야, 쏠 수 있는 건 다 쏴본다. 헉! 뭐지? 잘못 온 걸까요, 우리? 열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떨어지는 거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게 있고 제가 있는 거 보니까 에너지볼도 뭔가 이번 탄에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튜토리얼 오늘 못 끝내겠는데? 아슬아슬해. 이건 뭐지? <gasps> 뚫린다! 이 위에도 뚫려요. 잠깐만. 이거 위에 얘가 이 날개 같은 게 뭔가 역할을 하지 않을까요? 아, 그럼 일로 떨어지는데 이거 어차피. 일로 내가 뛰어서 들어갈 순 없잖아요. 그러면 바닥에는 안 뚫리고, 분명 어딘가 여기 포탈이 열리면 일로 들어가면 일로 그냥 떨어져서 바닥으로 즉사하는데? 저건 뭘까? 페이크인가? 이 에너지볼은 페이크인가? 이 사용? 뭘 집을 수가 있나 여기? 헉, 잠깐만. 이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헐. 대박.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째깍째깍거리죠.
이 상태에서 그러면 눌러요. 가자. 내려간다. 들어왔죠? 헉! 에너지볼, 에너지볼, 에너지볼. 자, 여기다 쏠게요. 그러면 제가 어디로 가겠죠? 갔죠? 보자. 렉 걸렸다. 잠깐만요. 자, 저기 잡혔죠? 우리 이제 이 앞으로 나가야 돼요. 저 딱 포탈이 이쪽에다가 열렸을 때 이거 딱 타이밍 맞을 때 나가야 돼요. 이때다! 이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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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휴, 휴. 저 앞으로 어떻게 지나가요, 그러면? 잠깐만, 나한테 포탈 여는 거 아니야?
The device has been modified so that it can now manufacture two linked portals at once.
어? 장치가 수정되어 이제 두 개의 연결된 포탈을 동시에 생성할 수 있다고?
As part of an optional test protocol, we are pleased to present an amusing fact.
아.
The device is now more valuable than the organs and combined incomes of everyone in Subject Hong Kong, here.
이 장치는 우리 서울에 사는 모든 사람의 신체 장기 가격과 소득 금액을 합친 것보다 더 비쌉니다. 아, 웃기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다 포탈 쏠 수 있나? 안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일로 가야 되죠. 근데 이거는 버튼은 이걸로 눌러요. 누르면 열리는데, 아, 오케이. 여기다 쏘면 되겠다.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아, 미치겠네. 근데 우리가 어디가 벽으로 포탈이 생성이 돼야 거기로 갈 거 아니에요? 여기 포탈이 생성이 안 되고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저기에다가 포탈을 오른쪽을 쓰면 왼쪽에다가 뭔가를 눌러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고, 헉! 어떡하지? 째깍째깍거리는데 우리가 저 포탈까지 갈 시간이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아, 이거 어떡하냐? 생각해봅시다 또. 일단 이걸 열으면 저기가 열리고 우리가 여기로 나가야 돼요. 여기서 점프할 거리가 되나? 저기까지? 가까워 보이죠? 여기가 제일. 자, 눌러봅시다. 자, 호잇! 점프! 헉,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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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뭐죠? 뭔데?
다시.
Device has been modified so that it can now manufacture two linked portals at once. As part of an optional test protocol, we are pleased to present an amusing fact.
이거 그럼 상관이 없나?
The device is now more valuable than the organs and combined incomes of everyone in Subject here.
자, 쏘고. 자, 여기 쏩시다, 우리. 잠깐! 안 돼! 들어갈 수 있어! 그렇지! 들어갔죠? 됐다. 아, 바로 안 죽네, 그래도. 땅에 닿아도. 아, 진짜 우여곡절 끝에 이번 스테이지 성공했네요. 대박이다, 대박.
The Enrichment Center is committed to the well-being of all subjects intending to handle high-energy gamma.